Hey, you. Yeah, you look nice too. I know it's been a while. Actually, more than a while. Here we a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당당하게 말한다.
sitting in a bar.
여풍당당 상담계 치과의사 묻지마 간디입니다.
여풍당당 에프킬라 칙칙.
Stories to catch up, talk
네. 치과의사 너무 싫은데요.
<laughs> 그죠? 치과의사 왜 아파요?
너무 싫은데요.
이가 너무 아파.
아프고 돈도 많이 뜯기고.
아니, 이 바람의 이제 근본적인 바람의 근본적인 치료.
어,
왜? 그게 충치 치료하듯이.
네.
이제 이가 아파.
네.
이를테면 이가 흔들려. 가정이 흔들려.
음.
이가 아파. 그러면 아니 이가 아픈데 진통제 먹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진통제만 계속 먹어. 옛날에는 좀 그런 의학이 발달되지 않았던 시절에는 진통제 먹고 있다가 이가 다 빠지고 한 나이 한 40만 넘어도 한 50 넘으면 이가 한 절반은 없고 이게 뭐냐고.
그쵸, 그쵸. 음. 네네. 음.
진통제가 그런, 물론 진통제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죠. 사실 뭐 진통제 없으면 굉장히 힘들 수 있는데 사실은 진통제라는 거는 그 치료를 전제로 하는 거죠.
음.
진통제만 먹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
네네.
바람도 이가 흔들리듯이 가정이 흔들리고 가정이 자꾸 이렇게 썩어 들어가. <laughs> 이가 썩듯이.
음. 네네.
그러면 이제 가정 그거를 치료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정면 승부해가지고 그거 자체 이게 뭐냐. 그래서 신경치료한다든지 해가지고 이걸 아니면 새 이를 해 넣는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고치는 게 근본적인 거지.
네네. 음.
진통제 먹는 거죠.
음.
기존의 이론들이 다 바람을 잡는 이론들이 거의 한 8, 90%는 진통제 먹는 그런 이론이라는 얘기예요.
네네. 음. 음.
내려놔라.
네.
<laughs> 참아라.
어.
너가 잘해라.
네네.
아니면 그냥 이혼해라. 아니 왜 치료도 안 해보고?
음.
이혼해라는 거는 충치 치료로 따지면 그거지. 그냥 빼라. 해보지도 않고. 그냥 빼.
<laughs> 썩었네요.
임플란트.
빼자. 어.
이혼, 그러니까 이제 봐, 이게 이가 흔들리고 충치가 생겨.
네.
이에 문제가 생겨. 참 고통스러워.
음.
고통스럽잖아요.
네네.
가정이 흔들리고 가정이 썩어 들어가.
음.
배우자 바람 때문에 고통스럽잖아요.
음.
똑같은 이치거든.
네.
<laughs> 똑같은 이치인데 이는 진통제 먹으면서 버티는 사람이 어디 있냐는 얘기야. 오늘날.
그쵸, 그쵸.
얼른 치과를 빨리 가는 초장에 잡는 게 맞는 거고.
빨리 가야 돈 아끼는 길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돈 아끼는 길이지.
예.
빨리 가지 이도 안 뽑고.
음.
그래서 빨리 가가지고 치료를 해라.
예.
근본 진통제 먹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비슷하다. 충치치료랑 바람이랑 비슷하네요.
똑같으니까.
아니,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흔들리는 거.
아, 그 빼고 임플란트 해라. 근데 임플란트 하면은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사실 아쉬운 게 있어요. 원래 이빨을 살리는 게 진짜 명이야. 원래 남편 썩어 문드러지고 이 새끼 진짜 죽이고 싶은데 그래도 살려.
그러니까 가정을 원래 살리는 게 명이야.
<laughs> 있는 놈이 제 그래도 그나마 나은 거야.
그래서 제가 치과의사를 표방하고 싶은 거예요.
아, 네.
이 흔들리고 있는 가정, 치아가 흔들리듯이 치아를 그냥 빼버리진 않는 거거든.
네네. 음.
최대한 살려보는 거야.
네, 요만큼이라도 남아있으면 살리는 게 그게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13년 동안 하는 게 그러고 실질적으로 통계상 한 80% 이상을 보이고 있다고.
어. 네네.
심지어 집 나가가지고 이혼소송 걸어가지고 주변에서 뭐 친정 부모도 그러고 친구들도 다 포기하라고 이 정도 돼서 끝났다.
어. 네네.
이런 경우도 이혼소장 들고 이미 온 거야. 배우자가 날린 이혼소장 들면서 울고 저한테 많이 보셨잖아, 칙칙님은.
그런 분들 많죠. 어. 예.
울고 막 얼굴이 사색돼가지고 왔는데도 저하고 3개월, 6개월 동안 이거 잡아나가가지고 결국 굴복시켜가지고 들어오게 만들어서 나중에 수년이 지나니까 남편이 그러는 거야.
그쵸. 그쵸. 어.
자기가 그때 뭘 홀렸었다고, 미안하다고.
네. 어.
당장 반성 안 하지. 그때 상간자 쳐내면 더 발광 발악해요.
네네.
야, 내가 응?
네네.
걔랑 끝내도 너랑도 안 산다 이러거든.
그치.
그래도 살릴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음.
원래 그랬던 부부가, 원래 이가 원래 그랬던 게 아니니까 멀쩡했잖아.
<laughs> 네.
근데 어떤 계기로 이게 충치가 좀 생긴 거지.
충치균이. <laughs> 네네.
신경치료해가지고 살려야지.
예.
최대한 그 내 치아를 살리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그 왜 임플란트를 덜컥하냐고. 그 이혼하라 소리야.
어.
주변에서 그냥 진통제 먹으라고 참아라 참아라 하는 거는 그냥 참아라, 네가 더 잘해줘라, 내려놔라 이런 메시지들이고, 배우자 바람났을 때 주변에 사는.
음. 네네.
그리고 야 이혼해라 라고 하는 거는 그냥 야 그 다 틀렸으니까 그냥 어떻게 살려보지도 않고 그냥 임플란트 해라 이런 얘기거든.
음. 네네.
무슨 임플란트를 왜 덜컥덜컥 합니까? 돈이 얼마고. 살리자는 얘기야. <laughs> 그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서론이 늘 길어요.
맞습니다. 네.
상담계의 치과의사.
예.
묻지마 간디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뭔가요?
오늘 주제는 타고난 바람끼를 고치는 유일한 방법.
유일한 방법.
타고난 바람끼. 바람은 타고난다.
타고난 바람끼.
끼다. 끼에 의해서 피는 거다.
근데 이거를 바람끼는 타고난다고 하면은 이 청취자분들이 약간 좀 낙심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이 새끼는 못 고치는구나.
아니야.
타고난 걸 못 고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주제가 그나마 고치는 거.
어. 아, 그나마 썩은 이빨을 살리는 방법.
끼는 못 고쳐. 그렇죠. 그래서 이빨 살리는 거.
<laughs> 네네.
끼는 못 고쳐. 끼는 못 고치지만 이거죠. 아이 다시 또 그래 이왕 내친 김에 다시 응?
네. 또 이빨 얘기로 나오는 거예요?
이빨 얘기로 들어가서 이도 이게 부실하게 이도 유전적인 게 있어요.
<laughs> 제가 이가 되게 약하거든요.
약하잖아. 칙칙님이 이가 약하지.
네. 다 썩었어요.
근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가 썩는 사람들은 뭐 중고등학교 때 다 썩어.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자화자찬이 저는 그냥 유전적으로 타고난 거니까 저는 뭐 제가 뭐 다른 부분에 또 이렇게 단점은 있겠지만 이는 제가 이 나이 먹도록 제가 80년대 후반에 대학을 다녔는데 이 나이 먹도록 <laughs> 이 나이 먹도록 충치 치료한 게 한 두세 개밖에 없어요.
어. 네. 네. 거짓말 작년에 교대에 있는 치과 다니셨잖아요.
그거 하나.
그거 하나라고요?
그리고 10년 전에 하나인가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진짜요? 아, 그래요?
중고등학교 때 이를 안 닦았거든 거의.
어. 에?
하루에 한 번 닦고. 아니 진짜 이가 뭐 이렇게 막 뭐 때가 껴도
아, 상담 안 들어와요.
깨끗해. 지금은 엄청 깨끗해. 지금 제 마스크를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깨끗하잖아요. 제틀하잖아요.
네.
충치가 안 생긴 사람은 안 생긴다니까. 원래 건치로 타고나는 거거든.
음, 음.
군대 있을 때도 뭐 전혀. 그러니까 이 때문에 고생해본 기억은 없어요. 단 한 번도.
너무 부럽다.
예.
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바람끼도 그렇듯이 타고나는 거지.
네.
원래 이게 여자의 이를테면 이제 건치로 타고나듯이 여자의 이렇게 여자 유혹에 강하게 타고난 사람들은 알아서 바람 안 피는데, 약하게 타고난 사람들은 이가 이제 약하게 타고난 사람들은 이가 약하게 타고났다고 인생 끝나는 거 아니잖아.
네. 음, 음.
<laughs> 그죠?
그쵸, 그쵸. 어.
전혀 뭐 못 고친다. 고치긴 어렵지. 체질이 그러니까.
네.
하지만 관리하기 나름이란 얘기예요.
그쵸. 양치질 잘하고, 뭐, 가글도 하고, 뭐, 치실도 하고, 치간 칫솔도 쓰고 막 이런 거.
그렇지. 남들보다 더. 맞아. 맞아.
엄청 귀찮긴 해요.
그러니까 맞아. 하지만 그럼으로써 좀 줄이고 좀 아프다 싶으면 얼른 치과 가가지고 고치고, 그래서 좀 젊은 나이에 뭐 충치 치료를 좀 많이 하더라도 신경치료 많이 하면 어떻습니까?
어, 어. 네네. 음,
그렇게 해서 뭐 씹는 데 지장 없고 해가지고 정상과 가까이 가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
바람도 마찬가지라니. 그렇게 타고나는 거라고.
어,
약간 부실한 이렇게 타고나듯이 그 사람은 그쪽 유전자가 끼를 보유한 거예요.
음,
바람끼를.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끼 자체를 고치기는 어렵다고.
네.
아니, 이가 약하게 타고난 사람이 이를 어떻게 강하게 고칩니까? 이거 어렵다고.
음,
하지만 환경 조절에 따라서 자기 관리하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자기가 자기 관리가 안 된다고.
네네. 어, 그치.
주변에서 좀 관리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음, 음.
그래서 관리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럼 오늘은 이제 관리하는 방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바람은 이제 타고난 끼에다가 상간자가 등장해가지고 이제 바람이 이제 이렇게 불거지는 건데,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정신병 걸린 걸 가지고 정신병도
네. 취약성,
심리학에서 취약성 스트레스 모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정신적으로 취약함을 타고나는 거 플러스 또 스트레스 상황 두 개가 동시에 발생해야지 정신병 걸리는 거거든.
네네. 음, 네네.
취약성을 타고나지 않으면 스트레스 상황이 와도 이겨내는 거고, 보통 사람들처럼.
음,
또는 취약성을 타고나도 스트레스 상황이 발생하지 않으면 정신병에 안 걸리는 거예요.
네. 네네.
바람도 마찬가지.
어,
끼를 타고난 상태에서 상간자가 어떤 계기로 등장하지만 않으면 그냥 그 끼를 평생 보유한 채 죽을 때까지 쭉 갈 수도 있어요.
그치. 어, 네네.
또는 반대로 끼가 없으면 상간자가 등장해 여자가 유혹해도 뭐 어쩌다가 엔조이는 할지언정 절대 바람까지 나진 않는다, 사귀진 않는다는 얘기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고치는 게 정답이냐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취약성은 타고난 거야. 끼라고 하는 취약성.
네.
외적인 스트레스 상황, 그러니까 여자의 등장, 환경 조절, 여기 이거를 다스려야 된다는 얘기지.
음.
외부를 다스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네.
외부를. 그래서 이 유전적이고 일단 자라온 환경에서 이 뿌리 깊게 내려진 끼를 고치는데 방점을 둘 게 아니라 끼는 그대로 둬야 돼요.
음.
굉장히 어렵다고.
어차피 못 고쳐.
우리가 이 약하게 타고난 걸 어떻게 고치기 굉장히 어렵다니까.
음. 고칠 수 없죠. 네네.
이뿐이 아니야. 이게 다 저마다 이렇게 타고나는 게 있거든. 사람들은 귀가 얇게 타고난 사람이 있어.
그쵸. 예. 예.
귀가 얇은 사람들은 사기 잘 당해.
어. 네네네.
아, 그게 사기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말 안 들어.
예, 예.
다단계 잘 빠져.
그죠.
사이비 종교 잘 빠져.
<laughs> 예.
<laughs> 귀 얇은 사람들은 그런다니까.
예.
그리고 뭐 또 충동 조절이 안 되는 다혈질 인간들이 있어.
음.
이런 사람들은 또 욱하면은 그냥 앞뒤 분간 없이 막 내달리고 막 싸우고 시비 걸고 이런 게 거의 타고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예.
이런 것들.
타고난 기질적인 거죠.
예, 그리고 정신적인 건 타고나는 게 굉장히 많지. 심지어는 뭐 자폐아도 좀 타고나는 거고 약간 뭐 여러 증후군들 많잖아요.
음.
조금씩 갖고 있는 우리가 증후군 이런 건 대부분 타고나는 거거든.
네네.
근데 그런 거 타고난 사람들이 다 반사회적 성향을 보면서 다 뭐 인생의 낙오자, 쓰레기, 다 범죄자 이렇게 되지는 않는 거거든.
네네.
저마다 그런 약점을 타고나지만 잘 조절해가면서 관리해가면서 가서 정상인과 가깝게 갈 수가 있는 건데, 그 조절하고 관리하는 쪽에다가 중점을 둬야 되는데, 대부분의 지금 상담 이론이나 주변에서 하는 얘기들이 바람에 대해서 하는 얘기들 보면 끼를 어떻게 보라는 거야.
음. 괜히 끼를 분석하고 있고, 끼는 그냥 끼인데.
분석하고 있어. 분석 안 나와.
분석한다고 해서 해결책이 나오는 건 아닌데, 그죠?
그때 지지난회에 그랬잖아요. 심리 분석으로 바람기를 잡을 수가 없다.
음.
이게 분석이 안 되는 거. 끼는 별도로 타고나는 덕목이에요. 그게 왜? 그 심리 분석으로 안 나와, 끼는.
네.
근데 이제 끼를 고치라고 자꾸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음.
뭐 심리 치료를 해라. 또는 그 배우자한테 그거를 이제 사명을 주지. 야, 네가 좀 잘해야지 저게 고쳐진다.
예, 예, 예.
너 때문에 그런 거다.
음.
아니, 왜 또 양비론을 피고.
음.
심지어는 네가 좀 더 섹시해져야 된다.
음.
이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끼 쪽으로, 끼를 바꾸게 하는 쪽으로 방점을 두면 안 되는 거고, 끼를 그대로 둔 채, 우리가 부실한 치아는 그대로 둔 채, 어떻게 이제 양치질 잘하고 잘 관리하는 거 있잖아.
음. 네. 네. 음.
치아 관리를 잘하면 되죠.
네네. 예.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끼 주변의 환경 조절을 해야 된다니, 환경.
음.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환경을 관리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네.
근데 대부분이 어떻게 하냐면 끼가 있는 거를 감지를 못해. 그래서 방치해, 처음에는.
어, 어,
근데 이제 좀 살다 보니까 끼가 있어. 이제 좀 드러났어.
예, 예, 예.
그래도 또 주변 사람들 얘기 듣고 또 스스로 또 반성하고, 아, 나 때문이야. 자꾸 자책을 하고 더 노력을 하려고 그러고 내가 이 사람을 자꾸 바꾸려고 노력해.
어, 네네네.
절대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에요.
그쵸, 그쵸.
<laughs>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얘기거든.
어, 음,
예. 그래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그 기질은 그대로 유지시킨 채 바깥에 조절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아내분들이 이걸 이제 방치하지. 이제 남편이 이제 끼가 있고 막 다분한데 대부분이 한 8, 90%는 방치해버리더라고. 그거는 어떤 거냐면 이가 부실한데 제가 그 중고등학교 때 양치질 안 했듯이 저 따라 <laughs> 그냥, 아니 원래 건치로 태어난 사람은 좀 안 해도 된다니까.
예, 예.
충치가 안 생겨.
음.
근데 부실한 사람은 안 하면 안 되는 거거든.
아, 근데 큰일 나죠.
안 한 거야. 손 놔버린 거야.
충치가 일주일만 해도 생겨요.
뭐 쟤도 뭐 하루에 한 번 양치질 할까 말까 하는데 내가 왜 해?
진짜. 음, 음.
이러면서 좀 교만한 거지, 이제 어떻게 보면.
네네네.
자기 자신을 이제 되돌아봐야. 그러니까 이제 부실하게. 그러면 금방금방 생긴다고. 그거는 뭐 그 사람 잘못이 아니죠. 그렇게 타고난 거지.
네네.
아니 뭐 치아뿐이야. 뭐 모든 게 다 어떤 사람은 관절이 유독 약한 사람이 있고 다 저마다 그게 있다고.
그죠. 네.
그렇죠. 어떤 사람은 뭐 위장이 약한 사람, 알레르기성 비염 있는 사람, 장이 약한 사람 이렇지.
음, 음. 아, 과민성 장대장 증후군 같은 거.
그리고 설사 수시로 하고
그런 사람들은 먹는 거 되게 조심하잖아요. 위약하고 장 약한 사람들은 매운 거 안 먹고, 뭐 뜨거운 거 안 먹고, 뭐 이거 안 먹고 저거 안 먹고 엄청 관리하잖아요.
먹는 거 조심해야 돼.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관리를 해야 된다.
관리를 해야 된다.
네.
과민성 대장 증상이라고 무슨 대장암 걸리고 뭐 죽고 이러지 않잖아.
음, 음, 음.
그냥 쭉 관리해 가면은 좀 남들보다 좀 불편한 것 뿐이에요. 근데 관리해 가게 달린 거거든.
네네.
내가 좀 장에 예민한 거, 그리고 이렇게 좀 그런 거 좀 조심해서 먹고, 예민한 음식들.
어,
그리고 이제 비염 환자 이런 사람들은 알레르기성 비염 이런 건 고쳐지지 완치가 안 되잖아요.
어, 그쵸.
그런 것들은 아무리 유명한 한약방 가도 쉽지 않다고.
예, 예, 예. 음.
그런 경우도 이렇게 주변에 이제 환경 조절하면서 가는 거거든. 좀 이렇게 먼지 좀 없게 좀 만들고, 그리고 공기청정기도 좀 달고, 이렇게 애완동물 길 때 유독 털 빠지는 동물 좀 조심하고, 또 애완 이런 견이나 이런 데서 또 이렇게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있거든.
음, 맞아요. 예, 예. 공기청정기도 좀 사다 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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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런 사람 있지. 예전에 또 어떤 사람, 제가 알던 사람, 갑각류 같은 걸 먹으면 또 무슨 두드러기가 나는 사람이 있다고.
어, 맞아요, 맞아요.
새우, 가재.
새우, 예.
그런 사람들은 새우, 가재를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니 그렇게 솔루션을 그렇게 풀어가야 되는 거지. 외적 환경을 조절해야지. 왜 그것 때문에 두드러기 나고 비염 있고 장이 예민하고 뭐 이런 거, 이가 약하고 이렇게 저마다 타고난 이거를 왜 고치게 하고 그쪽으로 막 집중을 하냐고.
음, 어, 어,
그리고 그걸 왜 또 배우자 탓을 하냐고. 배우자가 뭘 잘못했냐고.
어, 그쵸.
그 상대방이 그렇게 타고났는데 그냥 잘못 고른 거지.
잘못 고른 잘못 먹겠는 거지. <laughs> 잘못 골라서 나도 괴로워 죽겠는데 왜 내 탓을 하냐고.
그러니까 잘못 고른 그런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는 얘기지.
맞아요. 예.
무슨 얘기 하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 지금 쭉 가고 있어요.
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잘.
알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야, 바람 폈어.
네.
핀 전과가 있어. 또는 이 사람이 이렇게 유독 힐끗힐거려.
힐끗힐끗해.
하여튼 여자 약해.
그런 사람 있더라고요.
그러면 무조건 초장에, 예, 초장부터 해야 돼. 폰 열게 만들고 좀 싸움을 한이 있더라도, 이혼 불사를 나가더라도 초반에 폰 관리하고 동선 관리하고 수시로 영상전화하고 뭐 회식이다 그러면 체크 좀 하고, 피곤하지만 어쩔 수 없어.
초반에, 맞아요. 네.
그런 사람을 고른 건데 어떡합니까? 관리를 안 해가지고 닥치는 재앙보다 그게 나아요. 차라리 좀 예방하면서 소소하게 가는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쿨병 걸려가지고 남편이 끼가 있는 걸 알아차려도 쿨병이 걸려가지고 참 저 새끼가 하면 뭘 한다고?
네.
막 이런 식으로 넘기고서는 외면해버리거나 무시하고 외면하거나 시끄럽게 해봤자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방치를 해버려요.
그래. 그래, 예면하는 거죠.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러고 나서 진짜 제대로 일 터져가지고 막 생활비 끊고 집 나가고 애새끼도 나 몰라라 하고 하면 그때 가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울고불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막, 집 나오고 막, 그럼. 땅을 치고 통곡하고. 그러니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게 그거예요.
근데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게 되게 안타깝고 근데 그런 경우라도 늦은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늦은 거 아니라고.
네, 늦은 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라도 관리를 하고 바로 잡고 뽑아버리기보다는 덜컥 이혼하지 마시고, 예, 관리해가면서 가늘고 길게 가자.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잘 관리를 하시라. 관리 쪽으로 해라. 네, 가늘고 길게. 적게 먹고, <laughs> 적게 먹고 가는 똥 싸자.
길게 싸자. 아, 길게 싸자 아니에요?
가훈을 그렇게 하라고.
가훈이요?
아, 적게 먹고 가는 똥 싸자.
적게 먹고 가는 똥 싸자.
그거예요. 예. 그게 이제 가늘고 길게 가자는 얘기예요. 한 방 노리지 말라고. 한 방 노리다가 다 날아가는 거야, 지금.
맞아.
세상이.
맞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네.
소소하게, 소소하게 길게 가시자고.
네.
그러려면은 이 사람이랑 뭐, 에라 모르겠다 그냥 놔둬가지고 방치해가지고 이 다 빠지고 임플란트하고, 임플란트 하는 거는 이제 새로 각자 헤어져가지고 새 출발하는 거지.
다 빠지면 임플란트도 못해요.
끝나는 거야.
틀니 해야지.
그냥 틀리게도 이게 뭐야.
다 틀리면 누가 나랑 재혼해줘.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전에 끼가 있다 생각하면 아, 좀 더 관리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내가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한테 잘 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안 된다니까. 그런 방향에 그 관리가 아니라 이 사람 자체 끼를 관리해 주란 얘기예요.
그 관리가 아니다. 예, 네네.
끼를. 아니, 장이 예민하고 과민성 대장 증상에다가 뭐 알레르기성 비염에다가 여러 가지 약간 자폐아 성향 있고 이런 사람들은 그거를 관리해 주잖아요. 거기에 그 사람에 대한 거를 관리하지 내가 뭘 노력을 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내가 노력을 해서 그 사람이 나아지진 않아요.
예.
내가 노력 지극정성 다하면 자폐아 성향이 있는 사람이 자폐아에서 어떻게 탈출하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네네.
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네, 오늘 돌바질.
알겠습니다. 돌발 질문. 그렇다면 이 끼라는 게 정말 저는 무서운 것 같아요.
아, 무섭죠, 이게.
무서운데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나 뭐 연애할 때 알아차릴 수는 없을까요?
저는, 네. 아, 그게 좀, 뭐, 예전에도 비슷한 질문 한번 하신 것 같은데.
늘 궁금해요.
<laughs> <laughs> 굉장히, 굉장히 어렵지.
저는 저희 아들이 혹시 이 끼를 타고나지 않을까?
자, 이게 왜 어렵냐면 이런 게 있어요.
네.
유전적인 거는 젊었을 땐 드러나지가 않아요.
어.
제가 쭉 이제 오랫동안 10년 넘게 상담을 해보면서도 실증된 거고, 젊었을 때 특히 20대 때, 10대, 20대 때는 그게 드러나지가 않아.
음.
아버지가 이를테면 뭐 알코올 중독자나 아버지가 무슨 저기 뭐 굉장히 바람둥이야.
네네. 아.
근데 얘는 멀쩡해.
멀쩡하고 오히려 아빠를 극혐하고 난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20대까지는. 아빠를 극혐해. 난 저렇게 오히려 막 가끔 술 한잔 먹으면서 술도 막 자중해. 그러면서 또는 뭐 여자도 한눈 안 팔고 나는 저런 인생 안 살 거야. 그러면서 아버지를 막 이렇게 막 욕해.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가. <laughs> 그치, 그치.
여자친구가 거기에 이제 감동받는 거지. 아, 얘는 똑바로 바뀌었다.
어. 그럴 리 없겠구나.
아, 얘는 그래.
얘는 저 아버지를 저렇게 극혐하는 걸 보면은 얘는 술도 안 먹을 거고 바람도 안 피겠구나.
그럼. 그렇죠. 그러나 과연 그럴까?
그러나 이제 친정에서 말리잖아, 사실은.
<laughs> 진짜 말리 나지.
응, 친정에서 말리잖아.
제가 저번에 그 얘기 했잖아요.
야, 야, 그게 아니다. 보고 배운다.
왜 옛날부터 조상 대대로 왜 집안을 보느냐.
예.
집안이 꼭 뭐 돈 많고 뭐 명예가 높고 이런 그런 집안을 찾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집안 꼴을 보는 거야. <laughs> 그 집안 꼬라지를 보는 거예요.
꼬라지. <laughs> 어.
꼬라지를. 이 꼬라지를 보면 답이 나와.
그치, 그치.
그래서 부모를 이제 결혼까지 약속했다 그러면 이제 결혼을 내가 결심했다 그러면 부모를 반드시 보시라고. 결혼 결심하기 전에.
예. 결심하기 전에 봐야지.
그 배우자 부모를 보시라고.
이게 아무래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선색후사인가? 뭐 그 말이 유행이에요.
<laughs> 왜?
이게 <laughs> 요즘 젊은 애들이 사귀다가 정들었는데 섹스를 했는데 이 새끼가 고자이거나 이 여자가 영 마음에 안 들고 내 스타일 아닐 수도 있잖아요.
먼저 섹스하고.
그냥 속궁합이 안 맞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건 옛날부터 있었어.
요즘 애들은 옛날부터 있었. 근데 이게 그 말까지 있더라고.
옛날부터 그래서 뭐 좀 동거,
선색 뭐 이게 있어요. 근데 요즘 애들은 일단은 잔대.
있었어. 그렇죠.
자고 괜찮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사귀고 정을 쌓는데요.
그럼 뭐 하냐고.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좀 합리적일 수도 있잖아요. 사람 본능에 맞고.
합리적일 수 있지만 그것도, 그조차도 이 사람의 기질을 봐야 되는 거예요. 끼가 있으면 아무리 속궁합 잘 맞아도 얘가 이제 나중에 피한다니까 몇 년 지나면 결혼하고 결혼한 지 1년 만에 섹스리스 되고 그래요.
아니 근데 제 얘기는 그게 아니라 정들기 전에 섹스하기 전에
응. 검증해라.
<laughs> 그 시부모와 처가를 만나자.
기질 검증을 하라. 기질 검증을 하시라는 얘기야. 그 집을 가급적 인사드리러 한번 가보시라고.
예. 연애 초반에 가도 돼. 괜찮을 것 같아.
이게 파악하기는 어렵지.
예.
왜냐면 이제 설정을 하시겠지. 아무리 부부지간에 안 좋아도. 그래도 이게 묘한 분위기가 있어요. 기류가 보여.
선, 선상후색이라고 해야 되겠다.
이게.
상견례를 먼저 하자고.
그리고 슬슬 이제 자기 부모 얘기를 자꾸 유도하세요. 그래서 부모가 아버지가 어떤지 그러면서 자꾸 아버지 욕을 좀 하고 아버지 이런 문제가 많았다 이렇게 자꾸 얘기하면은,
음. 아니면 회피하거나.
물론 뭐 그래도 너무나도 사랑하면은 뭐 내가 얘를 관리하겠다는 마음으로 결혼하시라고. 얘는 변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결혼하지 말고, 결혼하면 나아질 거야, 나이 먹으면 나아질 거야, 애 낳으면 나아질 거야, 그런 일은 없어요.
어, 오, 우리 다 당해봤잖아요.
더 악화돼.
이거 듣는 분들 다 당해봤잖아요.
그러니까 40대, 50대 되면 그때는 유전의 힘이 젊음의 에너지를 눌러버려. 그래서 유전이 올라와. 40대부터.
음,
자기 아버지 욕하면서 똑같이 닮아간다니까.
얼굴도 똑같아져요.
그렇죠?
진짜 극혐이야, <laughs> 진짜.
<laughs> 자꾸 본인 얘기하는 것 같아.
아, 이게 50대, 아니, 50대, 60대 아내분들이랑 상담을 해보면은 그런 얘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꾸 본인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젊었을 때 하는 거는 절반만 믿으시라. 그래서 젊었을 때 자꾸 이게 부모 얘기 잘 듣고 두루두루.
음,
아, 그렇다고 또 불우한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뭐 결혼 못해? 그것도 아니니까.
네네.
대신에 뭐 이 사람을 관리할 마음으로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물론 뭐 가끔 돌연변이가 있어. 가끔은 뭐 끝까지 유전이 올라오지 않고 반듯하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드물게 있지. 그래도 대부분은 많은 포션이, 암도 마찬가지라고. 암도 거의 가족력이에요. 사실 의학적으로 이걸 드러내면은 워낙 혼란스러워지니까 사실 쉬쉬하는 거지, 대부분 가족력이라고, 암이.
네네네. 음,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젊었을 때 사실 파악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잘 보시라. 그리고 그때부터 끼 부리는 사람도 있어 또. 그때부터 벌써 20대 때부터 끼 부려.
맞아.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잠수 타는 거. 잠수 타면 뭔가 있는 거예요.
어, 네네.
잠수 타. 뭐 동굴에 들어간다, 남자는 그런 거 없어. 동굴에 왜 들어가?
동굴 앞에 불을 질러버려야 돼.
<laughs> 동굴, 그 동굴 안에 저번에도 제가 그거 한번 한 것 같은데 설명해.
타 죽으라고. 네.
그 동굴 안에 여자 있다니까.
어, 이 새끼들.
<laughs> 그 여자 있어. 동굴에 뭐 남자란 동물은 뭐 사색하러 들어가고 혼자만의 시간이, 혼자만의 공간? 나 혼자 방 쓰게 해줘. 나 혼자 좀 있고 싶어.
어,
그러면 일반 심리학이나 옛날에 무슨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이런 책들 보면, 아, 남자는 그런 독자적인 걸 인정해줘야 되고, 그게 바람 부추기는 거예요.
네네. 어, 네네. 어.
왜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해? 그 혼자만의 공간에서 뻘짓 다 하는 거라니까.
야동 보고 딸치고.
야동만 보면 다 이제 거기서 카톡 한다니까 상감이랑 통화하고.
아, 상관이랑 카톡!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꾸 자기 공간 달라서 이렇게 방을 줬는데, 거기 그러다가 알게 된 경우가 많아요.
요즘은 또 그걸 많이 하더라고요. 응. 네네.
아내분이 그 앞에 이렇게 지나가다 밤에 이제 목말라가지고 이제 물 먹으려고 이렇게 가는데 안 자고 있는 거야.
어, 네.
자꾸 소곤거리는 소리가 들려. 귀를 댔지.
오, 네네네.
여자랑 통화하는 소리야. 그렇게 해서 잡아낸 경우 많아요.
네.
개인 공간 달라는 거 일단 7, 80%는 <laughs> 굉장히 불순한 거야.
네네네.
절대 남자는 개인 공간을 달라는 거 뭐가 있는 거야, 하여튼간.
네네.
예. 개인 공간 왜 필요해?
음, 그치.
개인 공간이. 예. 그 안에서 뭔가를 이미 여자가 생겼거나 여자를 생기게 더더욱이 끼가 있는 인간이라고 한다면 여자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어, 네네.
물론 뭐 체질적으로 끼를 안 타고 태어난 사람이야 독립 공간을 줘도 그렇게까지 가진 않겠지. 뭐 소소하게 뭐 야동이나 보다 말겠지만 <laughs> 그겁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꾸 이빨 얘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예, 그쵸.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음, 음.
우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에 들어오셔서 사연도 남기시고 간디님의 칼럼도 읽으시고 서로 댓글로 응원도 하고
Yeah, you look nice. I know it's been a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while.
예, 예.
<laughs> 그리고 저희 부산센터 오픈할 거잖아요.
Actually, more than a while.
예, 예.
네, 지금 준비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8월 달에 오픈하죠. 예, 예.
네.
그렇죠.
지금까지 이제 부산, 창원 이런 데 계셔가지고 저희까지 상담을 못 오셨던 분들은 거기 가서 대면 상담 하셔도 되고요.
음, 음. 예, 그렇죠.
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